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삼성중공업 노동자협의회가 사측의 구조조정에 반발해 오늘 4시간 동안 전면 파업을 했습니다.
조선 빅3사 가운데 처음인데 파업 규모는 앞으로 더 커질 전망입니다. 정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3천 명이 넘는 조합원들이 일손을 놓은 채 사업장 안 광장에 모였습니다. 이어 선박을 건조 중인 도크와 사장실이 있는 지원관 등을 돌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삼성중공업 노동자협의회가 사측의 구조조정에 반발해 오후 1시부터 4시간 동안 전면 파업에 나선 겁니다.
자구안의 철폐와 공식 사과와 또 후생복지 축소 부분을 원점에서 재검토하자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만.
파업 여파로 크레인과 중장비 등이 한때 멈춰서기도 한 삼성중공업. 지난 2014년 이후 2년 만이며 현대와 삼성 등 최악의 위기에 직면한 국내 빅3 조선사 가운데 처음입니다. 재투표 결과 파업을 다시 가결한 대우조선 노조도 오늘 중식투쟁을 이어갔고 현대중공업 노조는 다음 주 중 파업 찬반 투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와 재벌의 일방적 구조조정을 중단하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기업만 살리고 노동자는 죽이는 재벌의 특권과 독점을 강화하는 구조조정은 전면 중단되어야 합니다.
삼성중공업 노협은 다음 주 대우조선 노조와 장애투쟁에 이어 상경 집회와 8시간 전면 파업을 벌이기로 하는 등 파업 수위를 높여나갈 계획이어서 장기화될 경우 영업 차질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